놀거리, 볼거리 가득한 구로를 제대로 활용하는 방법, 아직도 모르시나요? 구로 사용 설명서에서 구로의 모든 것을 소개합니다. 추운 겨울에도 호시탐탐 나갈 기회만 엿보는 아이들을 위해 구로구가 마련한 특별한 장소. 이곳은 안양천 눈썰매장입니다. 매년 12월부터 2월까지 3개월간 운영돼 각양각색의 겨울놀이를 즐길 수 있는데요. 구로역 3번 출구에서 걸어오시거나 내비게이션에 안양천 눈썰매장을 검색해 달려오시면 바로 뜨거운 겨울을 만날 수 있답니다. 안전을 최우선으로 하는 안양천 눈썰매장은 휴일 없이 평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하고 8,000원의 입장료를 받고 있는데요. 36개월 이하의 아동이나 구로 구민, 국가유공자분들은 할인이나 무료 입장이 가능하니 확인하시고 증빙서류 가지고 오세요.
예, 여기 저희 구로 안양천 튜빙 눈썰 매장을 오시기 전에 먼저 날씨가 추우니까요, 방한용품 같은 거 철저히 대비해서 입고 오시면 되겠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social commerce에서 온라인 상에서도 티켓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구매를 하시면 좀 더 싸시니까 구매를 하실 때 그쪽 방법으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장권을 구입하셨다면 이제 안양천 눈썰매장을 즐길 일만 남았습니다. 추운 겨울, 아이들이 즐길 수 있는 건강한 겨울 스포츠인 눈썰매. 아이들은 바람을 가르며 눈썰매로 겨울을 온몸으로 느껴봅니다. 안양천 눈썰매장은 이용자의 연령과 안전을 고려해 유아용 슬로프와 성인용 슬로프로 나눠서 운영됩니다.
예, 저희 안양천 구로 튜빙 눈썰 매장에는 튜브 썰매를 타는 일반 슬로프 그리고 유아용 슬로프 외에도 어린 친구들이 눈밭에서 재밌게 활동할 수 있는 스노우 마운틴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린이들이 즐겁게 이용할 수 있는 6종의 놀이기구와 빙어잡이 체험을 통해서 겨울 낚시의 재미를 저희 눈썰 매장에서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안양천 눈썰매장엔 빙어 낚시도 준비돼 있어 짜릿한 손맛도 함께 챙겨드려요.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잡을 수 있으니 엄마 아빠뿐만 아니라 아이들에게도 인기 만점이겠죠?
아이들에게 더 많은 즐거움을 주기 위해 스릴 만점 놀이기구들도 준비했는데요. 하나에 최대 5,000원이지만 통합 할인권을 구매하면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썰매를 타며 날려버리지 못한 추위로 떨고 있을 몸을 위해 따뜻한 음식도 준비했는데요. 이곳은 외부 음식 반입이 안 되니 새벽부터 힘들게 도시락 싸지 마세요. 이 밖에도 안전과 편의를 위한 물품 보관함, 의무실, 수유실, 화장실 등 없는 것 빼고 다 마련돼 있는 안양천 눈썰매장입니다.
되게 재밌어요.
아이들 즐거워해서 너무 즐겁고 재밌어요. 좋지요. 애들하고 가까우니까 금방 왔다 갔다 할 수도 있고 멀리 시간적으로 많이 줄일 수 있으니까 좋아요.
가족끼리 하고 와서 음식 맛있는 음식도 있고 너무 좋네요.
다른 것도 다 중요하지만 안양천 눈썰매장을 찾을 땐 꼭 챙겨야 하는 게 있는데요. 바로 아버님들의 강인한 체력입니다. 부모님의 땀방울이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되는 안양천 눈썰매장에서 따뜻한 겨울 보내시는 건 어떨까요?